의원님과 김재욱 군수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힘찬 기운과 새로운 희망이 넘치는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원래 처음 열리는 제297회 임시회에서 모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칠곡군 의회는 위해 늘 아낌없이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칠곡시대 개진과 자랑스러운 칠곡군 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동료 의원 여러분과 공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나라 안팎으로 어려운 정치, 경제 상황 속에 제9대 칠곡군의회가 출범한 지도 어느덧 1년 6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칠곡군 의회는 소통과 화하는 의정, 신뢰받는 열린 의회를 슬로건으로 소통과 화합의 의회 전문성 강화, 현장 중심, 의정활동 청렴한 의회를 실현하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그 결과 농업과 산업, 문화와 복지를 비롯한 민생 대책 마련과 국도비 확보 등 다방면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의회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하여 의회의 위상을 새로이 정립하는 한편 국민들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더 세심하게 받아들여 열린 의회가 거듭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여러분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국민의 행복을 일구고 보다 새로운 칠곡군을 열어가기를 의지는 모두 한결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오늘부터 열리는 임시회에서는 2024년도 업무보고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집행부에서는 업무보고와 한 사안이 원칙에 입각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료 여러분께서도 국민의 대표임을 상기하시기어 군정에 대한 견제와 소임을 다하시면서도 서로 힘을 모으거나 상생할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앞으로 지방의 역할을 더 강조될 것입니다. 인구 감소와 지역 성장 동력 부재, 그에 따라 경기 침체와 지방 소멸을 장기적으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과제입니다. 지방 소멸에 먼저 대비하는 지자체 단체가 항구 지방 시대를 선도하게 될 만큼 우리 모두가 국민의 봉사자이자 공익의 실현 자세로 2024년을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며 칠곡군의회는 새해에도 지역 발전과 국민 복리를 위해 온 힘을 쏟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